나이 먹으니까 왜 이렇게 까맣고 이렇게 칙칙한 건 별로 안 좋아하고 이렇게 화려하고 이렇게 알록달록 빨강, 파랑 이런 게 좋더라고요.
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보라색을 되게 좋아했어요. 근데 그게 근데 보라는 죽음이다, 아픔이다, 뭐 이런 단어들이 있어서 그래, 아픔보다는 활기찬 색깔이 낫겠다 해서 이 초록을 좋아하게 됐어요. 아니, 좋아해 보자가 돼서 <laughs> 저.
저는 이렇게 짙은 노란색이 좋더라고요. 어릴 때 초등학교 시절 정도? 동네 언덕에 개나리가 굉장히 많이 흐트러지게 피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개나리 색이어가지고 어릴 때 그 추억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내가 어떤 색을 좋아하는지 천천히 다니면서 색들을 모으고 색들을 보시면서 이게 언젠가 내가 봤던 색인가 떠오르는 게 혹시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추억을 추억. 얘도 이쁘다. 촉감이 좋다. 좋아하는 핑크색도 숨어있는 거.
여행 다니던 기억을 떠올리고 있어요. 비가 오는 하늘, 또 파란 하늘, 여러 가지 다양한 색의 하늘을 떠올리게 됩니다. 요런 하늘빛이라 꽃을 꺾고 싶은데 꺾으면 안 되겠죠? 그래서 바닥에 떨어진 좀 더 보랏빛한 하늘색을 가지고 가겠습니다.
그러니까 자연은 늘 내 옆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눈만 돌리면 꼭 어디든 식물이 있고 하늘도 있고, 그러니까 늘 바로 옆에 있는데 걔네랑 친구가 되면 <laughs> 삶이 훨씬 풍성해지거든요.
작가님은 그럼 지금 삶이 풍성하세요?
아, 예, 아주 큰 거는 없는데 <laughs> 큰 재미는 없는데 잔잔한 것들이 되게 가득 차 있긴 해요. 아주 작은 것들. 이렇게 대신에 이 조개를 <laughs> 하루 종일 쳐다보는 거예요. <laughs> 떠오를 때까지 뭐가 보이는가. 그게 핵심이에요. 떠오를 때까지 쳐다보는 거.
그런 순간들이 되게 좋아요. 그냥 큰일 없이 그냥 잔잔한 하루들이 있는 그런 순간들, 그거 기록하는 것 되게 좋아요. <laughs> 그냥 옆에 있는 나뭇잎 한 장도 내가 거기에 마음을 주면 얘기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예.
우와, 대박.
월척 낚았어요?
네. 아, 예. 혼자 빛나고 있어요.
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다.
이제 막 태어나.
완전, 완전.
진짜 이게 5월에
너무 예뻐. 네, 맞아요.
5월 맞네. 5월 맞아, 5월.
5월에
예, 딱 빛나는.
이렇게 지나다니면서 5월이 되면 어쩜 색깔이 이렇게 예쁠 수 있지? 산색이 이렇게 예쁠 수 있지? 저건 내가 그냥 5월의 산색이라고 이름을 붙여야지. 들여다보면 각각 자연이 식물들이 다 다른 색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하나가 돼서 멀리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정말 빛이 나거든요. 저의 느낌은. 그래서 그 색을 되게 좋아해요.
완전 예쁘다.
예쁘죠?
오, 너무 예쁜데? 이거 약간 뭔가 떠오르는 색인데요? 뭐가 떠오르는지 한번 색을 자세히 봐보세요. 워낙 주운 것들이 다 예뻐서 그냥 붙이기만 해도 예, 패턴 같이 돼요.
예쁠 것 같아요.
자, 해보자, 해보자.
이게 지금 이걸 보면은 이때 생각이 나거든요. 그거는 이걸 기록해 놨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하시면 오늘의 기억도 다 남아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다 꺼내볼 수 있거든요.
저 어릴 때 그 빨간 벽돌 빠갖고 소꿉놀이 하던 생각이.
아직 젊어. <laughs> 아직 젊다, 젊어.
빨리 그걸 적어주세요. 잊어먹기 전에 적어야 돼요.
이름을 기억해야 되는 색깔 이름.
잊어먹기 전에 적어야 돼요. 그거예요, 그거. <laughs> 그거.
그 어릴 때 놀던 <laughs> 먹던 보라 보라.
<laughs> 학교 다닐 때도 미술 시간이 제일 두려운 시간 중에 하나여서 색깔과는 무관하다고 생각했는데 나뭇잎이나 꽃이나 하늘, 돌 이런 데에도 한 가지 색깔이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다양한 색깔이 있는 거를 오늘 명확하게 알았고 잊어버려서 잘 기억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저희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 함평 나비축제에 놀러 갔던 그 기억이 굉장히 소중하게 자리 잡고 있었는지. 그래서 제가 입었던 색깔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남자가 입었던 색깔이더라고요.
예전에 신랑이랑 데이트했을 때가 <laughs> 생각이 나더라고요. 학교 교정에 이렇게 살짝 몰래 불러가지고 그 노을을 바라보면서 데이트하던 그런 생각이 나서.
<laughs> 제가 이제 뭐를 결심을 하면은 그거를 목표 달성을 위해서 엄청 불질렀다가 이루고 나면은 이제 이게 에너지가 <laughs> 소갈돼가지고 점점점 에너지가 조금 약간 방전이 되고 있는 약간 그런 상태거든요. 그래서 저걸 보면서 저는 약간 지금 현재 내 <laughs> 마음 같구나, 내 지금 몸 같구나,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들었고.
그 2006년도에 친구랑 진짜 일을 막 한참 많이 하다가 약간 번아웃처럼 되게 힘들어서 둘이 푸켓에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무슨 배 타고 섬에 무인도 섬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스노클링을 했었고 그때 그 바다색이 항상 기억에 있고 항상 또 가고 싶고.
이게 색을 똑같이 만들어내는 게 솔직히 어렵긴 했거든요. 근데 그 과정이 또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안에서 새로운 색이 또 나오고 내가 그 색을 만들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 이렇게 재미있는 색깔이 나왔네. 내가 뭘 못해도 해낼 수 있는 게 있네. 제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재밌었어요. 그냥 2시간이. 예. 그러니까 잘 해내고 싶고 뭐든지 좀 막 그런 마음이 드는데, 이건 자연의 정답은 없으니까 그냥 하면 되지, 재밌으면 되지, 즐거우면 되지, 이런 마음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니까 더 이쁘다.
이제 이건 한참을 들여다봐야 뭔가 아무튼 선물해야겠어. 이거 내가 네, 이걸 선물하려고.
이제 일상을 기록을 하는.
계속 그런 순간들이 모여서 나를 만드는 거니까 그런 순간들을 그러니까 자세히 이렇게 집중해서 바라보고 매 순간순간에 집중해서 사는 게 가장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가장 최선을 <laughs> 다해서 <laughs> 할 수 있는 일? <laughs> 아, 예. 많이 느낄수록 점점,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집중해서 뭘 보거나 관찰하거나 할수록 점점 느낄 수 있는 건 많아지니까.
정말 눈여겨보지 않았던 걸 발견하면서 거기에서 뭔가 또, 아, 여기에서도 이렇게 새로운 걸 찾을 수 있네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었네.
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또 결국 내가 지나온 시간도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었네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또 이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 여기서도 새로운 게 뭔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뭔가를 발견할 수 있는데 내가 지나온 시간도 좀 더 들여다보면 더 가치 있지 않았을까? 내가 너무 모르고 그거를 좀 가치가 없다고 생각한 건 아닐까?
아까 내 앞에 딱 떨어졌던 잎이야, 이거.
네.
얘는 꼭 담아가야 돼. 날 데려가줘 하는 것처럼 딱 떨어지더라고요.
아니 근데 이제 색에 집중하다 보니까 향도 더 느끼는 것 같아요.
아,
의외로 그 뭔가에 집중하니까 그게 오감에.
저는 한 가지만 집중이 돼, 지금.
아, 그래?
색만.
색만?
네.
아니 근데 향도 더 느껴져요, 저는.
다 열려졌구나.
뭔가 네.
다 열려져 있네. <laughs> 이게 시든 것만 만나니까 향이 안 나서 향이 못 느끼나?
음.
네.
그러니까 이게 뭔가 색깔에 집중하니까 그 가까이 식물에 집중하고 식물에 집중하니까 뭔가 그 전체적인 냄새 뭐 이런 것도 다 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음, 음.
멀리서 보게 봤던 것 같아요. 그죠?
식물에 공감을 하니까 향기까지 느껴지나 보다. 그리고 이 보랏빛이 굉장히 뿜기가 된다. 예쁘다.